천국의 천사 서열 34위부터 1위. 12 메타트론. 인간 에녹이 승천하여 변화된 존재로 유대 신비주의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천사입니다. 천상에서 신의 비서 역할을 하며 우주의 비밀을 기록합니다. 9위 자그자겔. 신의 빛을 보며 살아남은 자로 불리며 율법과 계시를 간직한 천사입니다. 모세에게 계시를 전한 존재로도 전해지며 매우 높은 계급을 가진 천사입니다. 8위 라지엘. 하나님의 곁에서 비밀과 신비를 기록하는 천사입니다. 라지엘의 책이라는 고대 마법서의 수호자로 알려져 있으며 지혜의 본질을 상징합니다. 7위 가브리엘. 하나님의 메신저로서 성경과 꾸란에서 모두 중요한 역할을 맡습니다. 예수의 탄생을 마리아에게 알리고 이슬람에서는 계시를 무함마드에게 전달한 전령자입니다. 6위 세라핌. 이사야서에 등장하며 6개의 날개를 가진 천사들입니다. 하나님의 보좌를 감싸고 거룩하다를 세 번 외치는 존재로 순수한 신성의 구현체입니다. 5위 케루빔. 에덴 동산의 입구를 지킨 불에 검을 든 천사로 구약 성경에서 자주 등장합니다. 날개 달린 사자의 얼굴 등 복합적인 형상으로 묘사되며 신의 영광을 수호합니다. 4위 라파엘. 치유의 천사로 외경인 토비트서에서 인간을 도우며 병을 고치는 장면이 묘사됩니다. 여행자와 병자, 정결함을 수호하는 따뜻한 존재입니다. 3위 오리엘. 심판과 계시의 천사로 에녹서에서 지옥의 불을 다스리는 자로도 언급됩니다. 어둠 속의 진리를 밝혀주는 존재이자 죽은 자의 영혼을 심판하는 역할을 합니다. 2위 파누엘. 하나님의 얼굴을 상징하며 마지막 심판에서 인간의 영혼을 분별하는 역할을 합니다. 심판과 자비, 균형의 원리를 상징하는 매우 높은 계급의 천사입니다. 1위 미카엘. 최강의 전투 천사이자 하늘의 대장군입니다. 사탄과의 대결에서 승리하고 천국에서 정의를 구현하는 최고의 전사이며 모든 천사의 으뜸으로 추앙받습니다. 구독하시면 매일 더 흥미로운 영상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